정치하시는 분들, 나라를 다스리는 분들도 사리사욕을 안 하시고 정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고 서민들을 위해서 정말 잘 좀 협치를 해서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을사년 25년도 을사년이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아서요.
아유, 우리 피디님도 올해는 재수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네, 선생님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번창하기를. 네.
시청자분들께도 간단하게 한마디만 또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갑진년 해오년 한 해 넘어오느라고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네.
자, 이제 새해 밝고 을사년 새해 들어왔으니 이제 또 우리 또 한 해 또 용기 내서 최선을 다해야죠.
그러죠.
자, 아프시지들 마시고 하는 일들 잘 되기를 건투를 빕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 오늘 선생님 이제 25년도 을사년 새해가 밝은 기념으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 올해 2025년에 우리 대한민국이 좀 어떻게 바뀔지 국운 같은 거를 한번 간단하게만 봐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대한민국 국운. 아, 그래요. 노코멘트는 내가 안 할 것이고, 우리 무속인들이, 제자분들이 이제 새해 들어오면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기 뭐냐 기도들 많이 하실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자, 을사년에 우리 이제 국운을 보면, 근데 뭐 전쟁 난다 전쟁 난다 해도 전쟁은 안 납니다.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하시는 일들 저기 뭐 저거 요동하지 마시고 열심히 좀 저기 뭐냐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네.
전쟁은 안 나지만 을사년에 조금 이렇게 국지성 도발 이제 뭐 요런 게 조금 있을까, 그게 조금 우려스럽긴 해요.
음, 아, 그래요? 네네네.
그렇지만 전쟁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또 을사년에 정말 어지러워, 시끄러워요.
아, 그래요? 좀 어떤 게 때문에.
자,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 나라를 다스리는 분들도 사리사욕을 좀 안 좀 안 하시고 정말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고 백성을 위하고 서민들을 위해서 좀 정말 정말 잘 좀 저기 뭐냐 협치를 해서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음, 네네네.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살아나지.
네네네.
이거 언제까지 이거 이렇게 하다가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
음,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볼 때 대한민국은 뭐 솔직히 저기 뭐냐 지도에 봐도 대한민국은 깨알 만큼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응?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이만큼 저기 번영을 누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 우리는 복받은 민족이에요.
네네.
그리고 지금 세계 정서적으로 이렇게 볼 때는 굉장히 치열하잖아.
음,
세계적으로 내가 더 먹겠다고 내가 욕심 부리겠다고 얼마나 저기 치열해. 어?
음,
그런데 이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도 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세계적으로 이 저기 정치 돌아가는 분석 이런 것도 우리 정치인분들이 잘하셔야지 되고, 사리사욕은 금이고 금물이고, 지금 저기 뭐냐 이렇게 저기 뭐냐 외국 나라에서는 뭐 전쟁도 터지고 뭐 이 난리 버거지가 났는데, 예.
네네네. 네네네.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한민국이 어떻게 넘어가야지 되나 이런 거를 좀 저기 협치를 하고 이렇게 구상을 하고 이 뭐 이 걱정들을 해야지 되는데, 이렇게 을사년 해원년 이렇게 뒤돌아보면 싸움닭들 노는 시절 같아.
음, 음, 네네네.
응? 그리고 큰 생각지도 못한, 그래도 올해 갑진년에는 다행히 나는 그거는 받았어.
네.
큰 뭐 폭우나 막 그 저기 뭐냐 태풍 이런 거 와서 저기 뭐냐 사상자 많이 나고 이런 거는 그게 크게 없다고 그러셨거든, 할아버지가.
음, 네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했는데 잘 스무스하게 잘 넘어갔어요.
네네네네.
그 대신 화재 이런 게 조금 그래서 그랬지.
네네네.
근데 명년 시절에는 조금 이제 그런 거 폭우,
아, 아, 그래요?
기후변화로 이제 조금 이제 어려움이 있을 것이고 놀래는 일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저기 생각지도 못했던 인사사고가 날까 조금 두려운 시절이 비쳤어요.
음, 음, 네네네네.
그리고 저기 뭐냐, 그리고 텅 나왔어요. 텅 나왔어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대한민국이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도 얼마나 좋은 나라인데요.
네네네.
그런데요, 어른들이가,
네네.
잘못하는 것도 많아요, 많아요.
음,
응? 잘못하는 것도 많아요.
네네네.
네. 그래, 내년에는, 대한민국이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도 정말, 저기, 사람들이가 마음고생, 몸고생 안 하고요.
네네네.
하는 일도 잘 되고, 잘 살아가는 해운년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데 할아버지가요.
네네네.
내년에는, 그거 뭐지? 하늘에서 비 오는 거 많이 많이 온다고 그랬죠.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우려스럽고 두렵고, 그리고 정타하는 아저씨도, 할아버지라고 해야지 되나? 그런 아저씨들 싸움 좀 그만하고 나라 살릴 국리하고 국민들 살릴 국리를 해야지 되는데 그런 게 안타깝 개탄스럽다 그러셨어요.
네네.
그리고 생각지도 않게
네네. 음,
사람이가 많이 죽은 일이 있을까 그거 조금 두렵다고 그랬어요, 할아버지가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우리 엄마야가요, 우리 네네네 그런 해운년이라고 그랬어요.
조심을 하셔야겠네요. 음,
그리고요, 기후변화가요 많이 많이 이제는 그거는 달라진대요.
음, 네네네.
기후변화가요. 그래가지고요, 추울 때도 덥고 더울 때도 춥고 막 그런 날이 많대요.
음,
그런 시절이 온대요. 근데
경기 같은 거는 좀 괜찮아질까요?
경기는 그대 안 괜찮아요.
아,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비슷하게 흘러갈까요?
네, 더 힘들어지면 힘들어지지.
알겠습니다. 그럼 기후변화라든지 그런 거를 좀 주의하면서 잘 넘어가겠네요.
네. 그리고 뭐지, 바람 불고 비가 많이 오는 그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 올 때 조심 미리미리 미리미리 오렇게 해야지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는요, 올해도 힘들었지만, 그런데 나는 그동 우리는 조금 그래요. 우리 대한민국이 살기 좋은 나라잖아요.
네네.
그런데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요, 그래, 외국 타지 맨날 맨날 비행기 타고 저기 뭐냐 놀러도 가고 그래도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놀러 다녀야지. 살아간대. 우리 엄마야랑 우리 기도 가면 있잖아요. 관광지 있잖아요. 기도 가고 그러면은요, 가게 하던 이런 건물 이런 게 다 문 닫았어요.
네네. 경기가 많이 안 좋죠. 네.
네. 그런 거 조금 속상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또 국운 이렇게 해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 내년에 이제 새해가 밝았으니까 또 올해 을사년에는 우리 대한민국 꼭 좋은 일들만 있기를 또 바라고, 네, 그렇게 하고 또 선생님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